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버 현수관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입니다. 여러분도 눈치채다시피 저 트로피가 이십오 랭크지만 이십오 랭크답지 않게 왜 이렇게 트로피가 깎여 있냐면요, 좀 많이 깎였어요. 그래가지고 좀 트로피를 올려야 돼서 트로피를 오늘 차근차근 올려볼 예정이에요. 오늘 할 brawler는 팽입니다. 이제 저의 계정은 찡기입니다. 메타뮤라는 계정이고요. 트로피는 최대 트로피는 만 구백팔십육이고 현재 트로피는 만 구백육십삼입니다. 확실히 떨어졌어요. 이제 다시 브롤을 시작할게요. 고고! 매칭이 잡혔습니다. 제가 살짝 와, 와파가 좀 많이 걸려가지고 참고 부탁드립니다. 어, 일단은 저희 팀은 완벽했어요. 저희 팀은 그냥 팀보다 좀 더 완벽한 팀? 괜찮아요. 에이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사람인 것 같거든요. 캐릭터를 보니까 닉네임도 아 살짝 사람 같기도 하고 에이아이 같기도 해요. 일단 기선제압이 중요하거든요. 아까 말, 아까 말하지 않았지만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이 말을 하려 했어요. 기선제압이 먼저 금호를 조금 부시는 팀이 이길 수도 있고 역전할 수도 있다. 이 말은 꼭 하고 싶었는데 지금 보니까 야 진짜 잘하네요. 야, 상대팀은 우리도 브롤을 잘하지만 상대팀은 브롤을 너무 쉽게 하는 것 같아요. 아, 아 잘못했어요. 아 죄송합니다. 아우 우리 팀 괜찮, 죄송합니다. 자, 우-, 저희 팀 버즈가 일단은 하차를 썼는데 상대팀 제시도 하차를 썼네요. 야, 이러면은 우리가 질 가능성이 있거든요. 유튜버 초보의 브롤 이야기 좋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트로피가 깎인 겁니다. 저는 이제 가볼게요.